사 차 산업혁명에 따른 디지털 대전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 빠르게 발전하는 에이아이, 클라우드, 메타버스 등의 기술력은 우리 산업의 성장과 생활 수준의 향상을 가져왔습니다. 더 이상 우리 삶에서 빼놓을 수 없는 사 차 산업 핵심 사업의 흐름에 발맞추기 위해 많은 기업들이 디지털 transformation을 추진하고 있으며 그 가운데 바로 에티버스가 있습니다. 에티버스는 천구백구십삼 년 유월 영우컴퓨터 설립을 시작으로 삼십 년에 걸쳐 대한민국 아이티 산업의 발전과 함께 성장하며 이천이십이 년 유월 에티버스 사명 변경을 기점으로 기존의 영역에서 새로운 전략으로 시너지를 더해 끊임없는 성장 동력을 생산하는 아이티 혁신 기업입니다. 국내외 약 사천삼백구 개의 최다 파트너사를 보유하고 있으며 안정된 재무구조를 기반으로 고객과의 신뢰를 최우선 가치로 삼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에티버스는 국내 및 해외의 지사를 통해 네트워크를 형성하였고 자체 물류 시스템을 구축하는 등 고객과 시장의 요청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였습니다. 전 직원 약 천 명을 보유하며 각 분야별 전문가의 끊임없는 연구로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고객 가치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에티버스는 다양한 관계사들과 경쟁력을 키우며 고객사 환경에 최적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아이티 제조사들의 하드웨어 제품과 소프트웨어 제품을 공급하며 클라우드 환경 구축 등 고객이 필요로 하는 아이티 시스템 환경을 구축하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에티버스. 세계 최고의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제조사와 전략적 제휴관계를 형성하여 아이티 인프라 구축과 시스템 솔루션을 제공하는 에티버스 이비티. 국내외 제조사와 파트너십을 통해 최적의 아이티 시스템을 공급하고 제공하는 이테크시스템. 디바이스와 서비스를 통합 관리하는 솔루션 전문회사 에티버스 이피에이. 디지털 플랫폼에 맞는 이커머스 전략을 통한 고객 맞춤 서비스와 fulfillment 서비스까지 제공하는 에티버스 이엔엘. 다양한 인공지능 서비스 구축을 위한 에이아이 framework 및 데이터 처리와 관리 솔루션을 제공하는 에티버스 소프트 등 총 여섯 개의 관계사를 운영하며 사업 시너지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에티버스는 아이티 혁신 기업으로서 아이티 산업의 최신 동향에 대응하기 위하여 전문 인력과 함께 다양한 서비스 브랜드를 구축했습니다. 먼저 산업 및 기관, 서비스 영역의 무정형 빅데이터를 수집, 가공, 분석해서 유의미한 데이터로 가시화해주는 인공지능형 디지털 트윈 솔루션 개발 아이디티 알앤디 센터, 글로벌 아이씨티 유통사업 경험과 축적된 multi-vendor 기술 노하우를 바탕으로 글로벌 아이씨티 인재 양성 교육을 진행하는 에티버스 러닝, 국내외 제조사와 파트너십을 통해 유통과정을 단순화하여 고객에게 경쟁력 있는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시하는 디지털 온라인 쇼핑몰 시소몰까지 IT 산업의 다양한 분야에서 고객의 필요에 맞게 차별화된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에티버스는 IT 기술 전문성을 토대로 고객의 니즈에 부합하는 최상의 IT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클라우드 서비스. On-premise 환경에 대한 노하우를 기반으로 고객 니즈에 맞춰 클라우드 환경을 구축하고 전문 컨설팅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 IT 컨설팅 서비스. 분야별 전문 컨설턴트들이 시스템 최적 모델 설계 및 통합을 위한 제반사항 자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세 번째, 인프라 공급 서비스. 국내외 주요 IT 인프라 제조사와 협력하여 서버, 스토리지, 백업, 네트워크 등 각종 시스템을 공급합니다. 네 번째, 솔루션 공급 서비스. IT 자원 통합과 데이터 통합 관리를 위한 가상화 솔루션 및 데이터베이스 솔루션 등을 제공합니다. IT 산업의 전반적인 통합 서비스를 통해 고객의 사업 환경에 최적화된 디지털 전환 서비스를 적용하여 고객사의 가치를 향상시키며 다가오는 미래 IT 니즈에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IT 혁신기업 에티버스가 되겠습니다.